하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은 다 본인 자리 좌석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난 주디다. 나는 주디다. 나는 주디다. 언니 빨리 가서. 언니 아까 그 저승사자 어디 갔어요? 저승사자. 저승사자야, 나는 꼬마 경찰관 주디다.
많이 벌어올게요.
나 얼마 전에 주토피아 봤거든요. 왜 저래 왜 저래? 죄송 죄송. 아, 차가 맞겠네. 아, 어떡하지? 토끼인데 저승사자 된 거예요?
저승사자 토끼.
나이스. 근데 저 팬싸 오랜만에 하잖아요. 적응 못할 줄 알았어요.
아니 우리 지금 적응 절대 못했어. 지금 하이 텐션이잖아. 너무
우리 너무 지금 저희가 9시잖아요. 7시부터 올라가요. 그래서 지금 약간 가열 중, 예열 중. 이제 한 11시부터.
배고프다. 배고프다. 밥 안 먹으신 분. 왜 다들 지금 이 시간에 밥을 안 먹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밥에 진짜 집착하는 것 같아요. 그죠?
김치찌개 밥 먹고 싶다.
마이크는 들었지만 할 말은 없네요. 내려놓겠습니다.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장난이에요.
세형 귀엽죠? 귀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큰 귀가 있는데 무슨 소리 지금 이렇게 큰 귀가 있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이귀 아니잖아. 이거 안 꼬부라졌네.
<laughs> 저도 근데 사실은 이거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이거 선물해준 사람 최고 칭찬해. 칭찬해.
나이스. 오케이. 힘들지 마요. 저희가 있잖아요, 언니. 이거 쓰고 오늘 집에 가면 엘리베이터에 사람들이 놀래겠다. <laughs>
배터리가 없나 봐요.
저는 근데 엘리베이터에서 사람들 마주치는 거 무서워해요.
아, 됐어, 나왔어. 언니 나와.
그냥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면은 그 버튼 누르는 데 있잖아요.
아.
거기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진짜예요. 요새 무서운 일들이 많잖아요.
나 염색하고 싶어요. 근데 무슨 색? 감사합니다. 무슨 색으로 할지.
이거 주려고 선물한
아, 진짜? 이것도 랜덤이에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염색하고 싶어서.
염색하고 싶은데 무슨 색으로 할지 모르겠어요.
나 지금 핑크, 핑크.
흰색으로요? 흰색으로 하래.
네, 지금부터 이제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해봤으니까 또 언니가.
우선 멤버분들이 좌석 번호를 하나씩 추첨하셔서 Q&A 시간을 가질 건데요. 본인 좌석 번호를 확인하시고 이제 멤버분들에게 궁금하신 점을 여쭤봐 주시면 됩니다. 네, 다들 Q&A 시간 가질 준비 되셨을까요?
네, 왜 다들 기운이 없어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먼저 세형 멤버분께서 먼저 번호를 뽑아주실게요.
네, 제가 뽑을게요.
와, 토끼가 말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나도 오늘 토끼다.
와, 토끼가 말한다. 아, 토끼가 두 명이다. 회색쥐가 말한다.
언니 주토피아 안 봤지? 뽑을게요. 하나 뽑는 거예요?
네.
뽑았습니다.
바로
왜 하나씩 뽑아요?
우선 멤버분 먼저 하시고 진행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뭐 Q&A예요?
다섯 번호가.
오!
아무데요? 뛰어야지.
행운의 당첨자는 16번입니다.
Who are you?
16번.
16번.
네, 자리에서 잠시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나도 내 핸드폰으로도 저렇게
네, 16번 팬분 질문해 주세요.
질문해주세요. 저분에게 집중해주세요, 멤버들.
Q&A 질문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질문을 좀 생각하시는 걸로 하고 다음 멤버로 넘어갔다가.
아니야, 기다려주자. 아, 기다려줘.
네?
왜 그래?
아니, 너무 저거 하니까.
다시 올까? 다시 여기 아니, 미리 번호를 알려주자.
그러자, 그러자.
준비되셨나요?
됐어.
시간이 멈춘 건가요?
오늘?
하고 싶은 것. 오늘 하고 싶은 것.
오늘 하고 싶은 거요?
오늘 하고 싶은 것.
집에 가서 얼른 화장 지우고 노래 틀고 자고 싶어요.
그렇다네요.
나 뭐 해야 돼?
나는 밥 먹을래.
나 하고 싶은 거 있어.
나도 있어.
팬들이 찍어준 사진 저장할 거야.
나도 있어. 조심해요, 나도. 저는 양꼬치 먹을 거예요. 와우. 나랑 같이 먹자.
네, 다음 멤버분이 뽑아주신 번호 말씀해 주세요.
좌석 번호가 1, 2, 3, 4 이렇게 되는구나. 아, 1, 2, 3, 4. 29번. 와우. 29번이거든? 질문해주세요.
네, 마이크 전달해 주세요.
질문할게요. 오늘의 TMI 하나씩 알려주세요.
아, 오늘의 TMI. 자, 세형 씨.
아, 잠깐만. 생각할게요.
사실 나도 생각하려고 너한테 준 거야. 오늘 제가 그 게임을 새로 알았는데 오늘 그거 하느라 아침 8시까지 못 잤어요.
무슨 게임이에요? 아, 뭔지 알아. 안 돼, 말하면 안 돼.
맞고랑 포커. 너무 재밌었어.
화장실에서 하라고? 그게 진짜 TMI.
네. 아, 뭐였지?
먼저 해주세요.
네, 세형이 먼저.
먼저 할게요. 저는 오늘 제가 좋아하는 빵이 있어요. 저기 그 브랜드 얘기해도 되나? 아우어의 그 빵, 초코 빵 있는데
왜 너 혼자 먹어? 왜 내 거 안 줘?
아니, 못 먹었어 오늘. <laughs> 그래서 그거 먹고 싶었는데 초코빵 그거랑 하여튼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어요. 그래서 원래 그거를 스케줄 전에 사서 먹어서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오늘의 TMI입니다.
저는요, 나중에 방송에 나갈 인터뷰를 하고 왔어요. 오늘 아침에.
근데 이게 얘기하면 안 되나?
비밀이에요. 비밀이래요. 혼난대요. 어디 혼난대요. 오빠가 혼내준대요.
오늘의 TMI. 제가 샵에서 반묶음을 받았는데 제가 반묶음을 다시 묶었어요.
나 이 얘기 하려고 못했어.
마음에 안 들었다는 거죠.
이게 내 TMI.
마음에 안 들어. 저는 2번입니다.
2번 고객님.
2번, 경서!
고객님?
2번 고객님 앞으로
네, 2번 고객님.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
나와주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질문이?
귀여운 아이.
잠꼬대.
어?
뭐라고?
잠꼬대?
잠꼬대가 궁금하대요.
자, 한 명씩
아는 사이예요?
근데 이거 남이 얘기해줘야 돼.
잠꼬대.
세형이 잠꼬대를 말하죠.
세형이 잠꼬대.
웃어, 웃어.
웃어요. 입이 벌어져요.
아니, 나 여기에다가 할 말이 있어. 제가 잠꼬대를 할 때는, 그러니까 웃을 때는 진짜 피곤했을 때, 그러니까 음악 방송 할 때나 뭐 예능 프로그램 진짜 힘든 거 찍을 때, 그럴 때 차에서 자면 그렇게 웃어요. 근데 어떻게 웃냐면 자다가 <laughs> 이래요. 근데 제가 그러는 걸 알아요, 저는. 그래서 저는 어차피 알아요. 근데 그건 제가 되게 힘들 때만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럴 수도 있지.
나는 없어.
근데 유리는 진짜 없어. 유리는 그냥 잘 자고.
저는 되게 쪼그려 자요. 태아처럼.
맞아, 얘 약간 움켜서 자요.
지금 구겨서 자요.
태야, 태야, 태야.
내가
내가 되게 구겨져서 지금 구겨져서 자요, 지금.
고운이 어떻게 잤지? 고운이 그냥
고운이는
아, 이러면서.
지원 언니는
지원 언니 다리를 진짜 엄청 떨어요.
왜 이렇게 떨어?
내가 잠을 빨리 못 자가지고 집중하려면 다리라도 떨어야지 바로 잘 수 있어.
맞아, 맞아.
근데 나는 누가 질문하면 다 대답해. 잘 때.
아니야, 안 돼요.
안 잔 척해.
아니, 오빠한테 말 걸어. 매니저님한테 말 걸더라고.
졸린가 봐.
있잖아. 그때 얼마 전에 저희 부산에 갔다 왔어요, 멀리. 근데 꼭 이제 조현 언니가 이제 맨 앞자리를 타요. 그러면은 뒤에 이제 있는 멤버들은 다 잠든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조현 언니가 크게 얘기를 해요. <laughs> 그러면 이제 잠이 하나둘씩 깨는 거지.
아니, 에어팟을 끼고 있는데도 들 뚫어. <laughs> 목소리가 왜 이렇게 큰 거야?
진짜 피곤하면 저도 자는데 웬만하면 여기 매니저님이랑 이제 대화를 하면서 4시간 동안 운전을 해야 되는데 주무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쓸데없는 얘기라도 그냥 아무 말 대잔치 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고운이 고맙습니다.
고운이 얘기해주세요.
10번. 10번이에요.
10번이에요.
네, 10번 팬분께 마이크 전달하겠습니다.
다음 활동 때 하고 싶은 컨셉 같은 거나 뭐 그런 거 좀 알려주세요.
다음 활동 컨셉?
좋지 않아.
다음 활동 컨셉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나 옛날에도 계속 얘기했는데 걸 크러쉬 바지 입고 하고 싶어, 제발. 긴 바지. 저는 약간 차려입은 그런 느낌?
우주소녀님들 느낌.
우주소녀님들 느낌 뭐야?
약간 그 정장 좀 잘 입, 정장 느낌 있고, 맞아, 걸 크러쉬.
언제적? 언제적
정장 같은 거 입고, 수트.
수트.
걸 크러쉬지 어떻게 보면.
끝났네요.
네, 그러면 이것으로 Q&A 시간을 마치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이제 베리굿 멤버들의 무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할 겁니다.
네, 그러면 잠시 테이블 정리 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들 일어나.
수고하면 떨어져.
얘 도중에 셀카 찍어.
영상으로 찍고 싶었는데 너무 무서워.
네, 이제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고 이제 팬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수리에 꽂는 거야?
저 살짝 무섭다. 여러분 어땠어요 오늘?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안 들려요?
좋았어요.
착해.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오늘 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서 저희 베리굿 보러 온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 화요일? 오늘 화요일이에요?
너 혼자 토요일이야?
나 혼자 토요일이야. 화요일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앞으로 팬미팅, 팬사인회 같은 기회 많이 많이
많이 많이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진 찍으신 거 가서 그대로 올리시면 안 되고요.
맞아요.
살짝 이렇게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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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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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게 해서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 너무 진짜 기쁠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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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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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제 인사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끝끝 베리굿 감사합니다.
베리굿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멀리서 오신 분들도 버스도 잘 타고 가시고.
네, 팬분들은 우선 자리에 있던 그대로 앉아 계시고요.
네, KTX 잘 타고 가시고. 저도 멀리 사는데.
우선 베리굿 분들부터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싫다, 그죠? 그치? 가기 싫은데.
맛있는 거 먹어.
누나 굶지 마요.
가지 말까? 제가 이 언니 때문에 양꼬치에 빠졌어요.
굶지 마요.
이제 이거 잘 챙겨주세요. 싫어.
안 가.
아쉽다. 조현 1년 만에 하는 거 같은데.
안 가. 안 가.
안녕. 웃기는 간다. 안녕.
회색 쥐는 간다.
딱 연속.